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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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이기죠? 빵! 아하하하하! 바로 1킬로 메모리! 망치 그 자체! 땅, 땅, 땅. 그렇죠. 키가 나왔죠? 아하! 포킹 그 자체! 아! 공 적중률 100%. Nice. 어? 공 적중률 100%.
아, 내 눈!
형님!
아, 내 눈!
형님! 아! 아! 끄. 형님, 어디 가세요? 아이고야, 형님, 집으로. 역시, 아, 역시. Top과 mid는 한마음이죠, 역시. Together. 우린 friend. 집으로 와. 그렇지. <laughs> 제이스 오랜만이니까 이거 어려운데? 아니, 잘 돼가지고 하는 거. 뭐야? 아, blue 먹을 수 있어요? 그렇지. 샤코가 약간 좀 차가운 느낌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blue로 색깔 맞춰주는 거지. 아, 좋아요, 좋아요. 깔맞춤 nice. 역시 트타님. 도저히 막을 수가 없어요. 그렇지. 그렇지. 아멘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